자, 존경하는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퀀트마스터입니다. 자, 코인들 철저하게 분석해서 핵심을 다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을 성장시키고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고요. 자, 이캐시 분석 영상이죠. 다시 한번 정말 중요한 시점이 돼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고요. 자, 지난 삼월부터 오월까지 정말 장이 힘들었었는데 이제는 터널의 끝에 거의 다 왔습니다. 자, 이제 빛이 보이기 시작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이스라엘 공격 그리고 금리 동결 이슈로 자, 시장이 좀 타격을 받았지만 상황은 다 좋아지고 있고요. 지금 버스가 막 출발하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자, 말씀드린 대로 자, 기회를 놓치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은 제가 지난 영상에서 영 점 영칠 원 지지를 잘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때부터 오십 퍼센트까지 강하게 상승이 나온 종목이죠. 자, 영상 바로 확인하고 계속해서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일 차적으로는 영 점 영칠 원 부근에서 지켜주는지 움직임을 잘 보아야 되겠고, 자, 그 다음은 연두색선인 자, 결국에는 영 점 영칠 원에서 크게 반등을 줬었습니다. 자, 이제 이캐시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캐시는요, 비트코인 캐시 에이비씨의 이름을 변경한 버전입니다. 그리고 비트코인과 비트코인 캐시의 포크입니다. 이 포크라는 게 뭐냐면 우리가 식사할 때 쓰는 그 포크에서 유래된 게 맞고요. 개발자들이 기존 소프트웨어 소스 코드를 통째로 복사를 해서 독립적인 새로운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면 하드 포크가 발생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고요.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기존 소스 코드를 가지고 새로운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전 체계와는 완전히 독립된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기존 버전보다 업그레이드가 된 그런 시스템을 갖춘 코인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캐시는 이천이십일 년 칠월에 rebranding 되어서 현재까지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고 전자화폐로 사용되도록 설계된 암호화폐고요. 자, 이캐시를 이용하면은 자, 은행 계좌 없이도 어디서든 거래를 할 수가 있고 해외 거래도 할 수가 있고요. 거래 속도도 상당히 빠릅니다. 자, 그래서 이캐시의 특징들을 말씀드리자면은 첫 번째는 거래 처리 속도와 보안성 개선 부분이 있죠. 자, 말씀드린 대로 rebranding 후에 비트코인 캐시 에이비씨는 백만 이캐시로 토큰 swap이 되었습니다. 토큰 swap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 캐시의 일부를 이캐시로 전환을 한 것으로요. 자, 이로 인해서 거래 처리 속도와 보안성이 향상이 되었고요. 그리고 이캐시는 사용자가 익명으로 직접 암호화폐를 보낼 수 있는 전자현금 플랫폼입니다. 중개자 없이 돈을 보낼 수 있도록 만들어진 프로젝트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캐시는 블록체인 아발란체와는 완전히 다른 그런 지분 증명 합의 레이어도 통합을 합니다. 이거는 확장성과 처리량 향상, 비용 절감의 효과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간단히 정리하자면 기존 코인의 개선판이자 전자화폐 가능한 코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현재 코인 시장의 흐름 보시려면 당연히 비트코인의 현재 위치, 흐름을 잘 보셔야겠죠. 자, 우리 종목도 비트코인의 영향을 크게 받고 있고 반드시 확인할 필요가 있겠고요. 먼저 비트코인이 하락한 이유는요, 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차트 파동상 하락 파동으로 넘어가는 단계였었고, 그리고 두 번째는 금리 동결, 세 번째는 전쟁 이슈가 있었죠. 이렇게 세 가지로 정리를 할 수가 있고요. 자, 첫 번째부터 보시면 제가 차트상으로는 말씀을 드렸었죠. 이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엘리어트 파동 적용이 확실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고점이 상승 삼, 사, 오 파가 끝난 시점이고, 자, 이 고점부터는 하락 삼 파가 이어질 수가 있는 상황이었죠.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이십 선 이 선을 지켜주는지 여부인데, 자, 이때는 살짝 깼지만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이거 깨졌다고 아쉬워할 거 전혀 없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이십 선을 깨고 나서 기관들이 밑에서 물량들을 받아내고, 자, 이럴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성급하게 이십 선 깨졌으니까 숏 베팅이나 손절할 이유가 전혀 없겠고요. 자, 대략적으로 봤을 때는 하락 삼 파가 끝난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시점부터는 롱이 더 유리하다. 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그리고 양봉이 나왔죠. 거의 여섯 봉이나 음봉이 나왔었는데 이렇게 양봉이 나온 부분은 굉장히 긍정적인 부분이 되겠고요. 자, 이 양봉을 기준 삼아서 자, 거래하셔도 괜찮다라고 봅니다. 자, 그리고 금리 동결과 관련해서 간단히만 말씀드리면 이 코로나 이후에 아시다시피 미국 경제가 굉장히 호황이 되었죠. 이유는 당연히 엄청난 돈을 풀었기 때문인데요. 이 헬리콥터 머니라고 해서 그야말로 하늘에다가 돈을 미친 듯이 풀었었고요. 자, 이천이십 년부터 미국인들의 저축률을 나타내는 그래프인데요. 자, 그래서 잘 보시면, 자, 말씀드린 대로 미국 정부가 엄청난 돈을 풀면서 미국인들의 저축액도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일 년에 엄청났습니다. 자, 그런데 잘 보시면 지금은 저축액이 굉장히 크게 떨어져 버렸죠. 소비가 굉장히 크게 일어나면서 이 엄청난 돈들을 다 써버렸고 지금은 오히려 적자 상황인데 지금도 소비를 못 줄이고 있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빚을 내면서까지 그렇게 소비를 하고 있다. 이게 바로 미국 경제의 실상이라는 것이죠. 앞으로 이대로라면은 자, 미국인들도 소비 여력이 없습니다. 가계빚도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소비가 둔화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고, 자, 물가가 좀 잡힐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대선도 앞두고 있어서 이 정부는 이제 금리 인하 카드를 둘 수밖에 없지 않나 싶고요. 그렇게 되면은 다시 한번 시장 상황도 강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차트 보시면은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린 대로 지금은 다시 한번 힘을 모으는 구간으로 보고 있습니다. 게다가 또 중요한 것은 이 비트코인이 팔천만 원까지 빠졌을 때 이때 엄청난 매수세가 들어와서 방어를 해줬는데, 비트코인 이티에프 수급 차트 보시게 되면은 자, 이때 엄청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방어를 해줬는데 이때 그레이스케일을 비롯해서 수많은 기관 세력들의 물량이 들어왔었습니다. 결국에 싼 가격이 되면은 이티에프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결국에 팔천만 원 가격을 지켜줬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고요. 오월 이전 같은 경우는 여기 총 매수량이 거의 대부분 다 빨간색이었었거든요. 자, 그러니까 기관들이 현물 이티에프 매도를 엄청나게 했었는데 지금 보시면 계속해서 수급이 들어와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에 계속해서 일억 달러에서 삼억 달러까지 수급이 들어와주고 있고, 자, 그레이스케일 제외하고서는 빨간색이 없죠. 순매수가 계속해서 찍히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구독자님들을 위한 선물 말씀드리고 계속해서 차트 분석과 앞으로의 대응 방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이라던가 수급, 그리고 시장 상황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다 말씀드리고 영상에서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매매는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 직접 해보셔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을 토대로 이론을 잘 적용하시게 되면 에이티엠기처럼 돈을 뽑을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매매 정답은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지만 분명히 정답에 가까운 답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떠한 기준, 이 기준이라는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그냥 매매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이런 일들이 반복이 된다는 겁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서 많은 경험을 녹이고 진행한다고 하면 돈을 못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런 수익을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러한 차트의 기초, 기본적인 틀조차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벤트 참여하시는 분들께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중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만든 코인 비법 전자책 네 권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자, 코인에 대한 공부를 원하시는 그런 분들이 계실 텐데 이 증권가 출신 전문가가 직접 교육까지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금 이십 달러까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일구 칠사오삼으로 이벤트라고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들이고요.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습니다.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네 권으로 분할을 해놨고요. 당연히 핵심만 쉽게 전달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자, 선착순 그런 거 아닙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 채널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자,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에 썼었던 이 전자책까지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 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을 드리는 것이니까요. 자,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일구 칠사오삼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힘들게 차트 분석하고 패턴 분석한 내용들 다 담아 전달 드리는 것이니까요. 시장이 좋건 나쁘건 간에 좋은 종목을 고르는 안목과 정확한 타점 잡는 법으로 수익을 거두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자, 이제 차트를 보겠습니다. 먼저 이 전체적인 맥락 속에서 이캐시 흐름 보시면 제가 최고점 대비 하락률부터 말씀을 드리고 있죠. 그만큼 중요하고요. 자, 이캐시는 대략 영 점 사삼 원대부터 작년 바닥 영 점 영이 원대까지 하락률로는 자, 마이너스 구십삼 퍼센트나 됩니다. 그야말로 엄청나게 떨어진 상태라는 것이고요. 제가 매번 이 부분을 빼놓지 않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그만큼 종목 선정에 있어서 중요한 부분이 되겠고요. 자, 수많은 차트들을 분석해보면 미래 시세는요, 결국에는 과거의 모습에서 비롯이 된다. 이러한 것들을 알 수가 있다는 것이죠. 자, 그리고 지금은 저점 대비해서 좀 올라온 상황이긴 하지만 손절을 생각하면서 매매해야 될 정도로 올라온 상황은 아니라고 봅니다. 자, 그래서 지난 삼월 고점, 사월 고점에 물리셨어도 충분히 다시 올라갈 만한 자, 그런 수준이라는 것이고요. 지금 가격대는 고래들도 물려있다라고 보실 수 있는 정도의 가격대입니다. 자, 많은 분들께서 이 고래는 당연히 안 물리겠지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절대 안 그렇습니다. 이 고래들도 시장이 안 좋을 때는 콱 물립니다. 자, 그런데 고래들은 일반적인 개인 홀더들과 다르게 이 존버 능력, 존버 능력이 엄청나다는 것이고요. 자, 원하는 시점이 안 오면 뭐 거의 몇 달은 그냥 우습게 버티고 몇 년도 버틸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런데 일반 개인 홀더들은 못 버티죠. 버텨보려고 하다가 본절가 오면은 그냥 신나게 나갑니다. 다신 보지 말자 이러면서 많이 나가시고, 그러면 또 종목은 엄청난 빔이 또 나와주고요. 자, 또 하필이면 많이 오른 시점부터 매수를 하시고 다시 콱 물리고, 자, 이게 맨날 반복이 된단 말이죠. 참 안타까운 부분이 아닐 수가 없고요. 자, 이제는 그렇게 매매하지 마시고 제 자료집 보시면서 정확한 시점 잡으면서 대응하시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가격의 위치가 자, 무릎인지 머리인지 어깨인지 잘 알아야 되고요. 파동상 현재 위치는 어디인지 파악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자, 종목은 결국에 고래 세력이 이끌어가는 것이고 제가 매번 말씀을 드리고 있죠. 이 고래들도 지켜야 하는 그런 가격대까지 내려오면은 급하게 매수하면서 지켜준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대략적인 세력들의 평단가는 영 점 영칠 원 부근이고 지난 사월에 저점을 찍어줬는데 영 점 영육 원 부근에서 정말 오랜만에 양봉이 나와주면서 해당 저점이 지켜지고 있는 상황이죠. 자, 이제 이때 저점이 앞으로의 저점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보겠고요. 자, 매수 맥점의 시그널도 이 가격 부근에서 나와줄 수 있다라고 분명히 제가 지난 시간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게다가 이 하락 삼 파 결국에는 끝난 시점으로 보고 있고요. 자, 그렇다는 것은 다시 한번 상승 파동으로 이어나갈 수 있다.
봅니다. 자, 어쨌든 중요한 것은 다른 종목들보다 지금 현재 움직임이 상당히 좋았다는 것이고요. 앞에서의 움직임이요. 결국에는 다시 한번 이 볼린저 밴드 중심선을 올라탔습니다. 자, 이제는 기를 모으는 단계이자 삼월의 물량을 흡수하고 있는 그런 구간으로 보고 있고요. 굉장히 기회 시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매수 맥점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면 이 종목은 맥점이 이월에 나와줬었습니다. 이때. 자, 이때도 보시면은 볼린저 밴드 중심선 기준으로 나와줬습니다. 자, 이거 쭉 보시면은 한 번도 이탈 안 시키죠. 자, 종가상으로는 한 번도 이탈 안 시키고 여기서 결국에는 지지가 나오면서 맥점을 만들어주고 빵 터뜨렸습니다. 자, 현재도 비슷한 전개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기준으로 계속해서 타고 올라가다가 강력하게 한 방이 나와줄 수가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영상을 이렇게 찍고 있고 이월에도 분명히 매수 맥점이 나와줬었던 종목이고요. 분명히 지난 영상들에서도 좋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이런 매수 맥점의 시점들을 못 잡아서 놓치신 분들 정말 많으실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 정확한 기준점을 못 찾고 계셔서 타이밍을 놓치고 계신데요. 현재 추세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지금 매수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매도하는 게 맞는지, 단타, 단기 대응도 되겠고요. 자, 그래서 현재 명확한 매도, 매수 근거에 대한 정확한 시점을 잡아주는 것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거래하시는 이 단기 트레이더분들이나 코인, 주식, 선물 모든 영역에서 적용이 가능한 이 시그널 지표를 제공해 드리려고 하고요. 몇 년 동안 검증을 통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승률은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보여드린 차트는 비트코인 일봉 차트고요. 이 시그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여기 빨간색 구간이 하락 추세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부터 상승 추세 구간이 됩니다. 이 상승 추세 구간에서 롱차, 이 시그널이 뜨는 순간부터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이후의 모습을 보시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죠. 자, 우리가 어떤 이런 기준, 이런 중심축 없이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다시 손절하고 세력들이 흔드는 구간에서 못 버티고 팔아버리고, 자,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된다는 것이죠. 자, 유튜브를 보시다 보면 정확한 타점, 현재 구간이 상승 구간인지 하락 구간인지조차 얘기해주는 그런 유튜버가 없죠. 자, 아무리 종목이 좋다고 해도 절대 한 방에 그냥 오르진 않습니다. 마치 시소를 타듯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개인들의 심리를 불편하게 만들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기 때문에 어떤 구간에서 사야 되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죠. 아무리 우리 종목이 삼백 퍼센트가 간다고 해도 흔들리는 구간에서 그냥 매도해버리면 몇 달, 몇 년을 버텼던 간에 그냥 무용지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분명히 어떤 기준만 있다고 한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주식시장부터 해서 코인까지 십오 년 동안 계속해서 이 통계를 내보면서 기준을 적용해서 이렇게 매매 시그널을 만들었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오팔일구 칠사오사 번로 이벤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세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그널은 굉장히 직관적이고 간단하고요. 다시 설명드리자면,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 일봉 차트를 보시면요. 여기서 붉은색 구간은 추세 하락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은 상승 추세 구간인데요. 이 상승 구간인 롱 추세 구간에서 롱차라고 뜨면 자, 매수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종목들은 이렇게 하락 추세가 끝나게 되면은 당연히 이렇게 상승 추세로 이어지고요. 이때도 보시게 되면 하락 기간이 굉장히 길었었고요. 시그널에서도 롱차 그리고 롱 추세 이렇게 뜨는 순간부터 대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시 한번 숏 추세가 나오는 이때는 당연히 매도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시바이누 차트도 마찬가지인데요. 구월, 시월 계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다가 정확히 추세가 바뀌는 시점이 이때죠. 이때부터 정확히 반등이 시작이 됐고 한 달이 안 되는 기간에 사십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차트를 더 보여드리면 이거는 주식 종목인 포스코 디엑스 차트인데요. 사월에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지만 조정이 나오고 지루하게 이어지다가 롱차가 조금 먼저 떴는데 이렇게 롱 추세까지 뜬 시점부터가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뒤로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물론 주식에서는 재료 공부가 좀 필요하긴 합니다. 자, 이 시그널 같은 경우는 제가 유료로 제공을 했었던 시그널인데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무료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뿐만이 아니고요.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그런 지지 자리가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는 오십 선에다가 매수 맥점 신호를 정확히 표시를 해주었고요. 차트 패턴이 굉장히 다양할 수는 있지만 이 매수 맥점 자리가 될 수 있는 그 절대 지지 자리는 몇 개가 되지 않고 정말 간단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 매일같이 모든 차트 패턴들을 스크랩하면서 매수 맥점이 되는 시그널들을 정확히 다 찾아냈고요. 여러분들께서 이 기본적인 몇 가지 포인트만 알게 되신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매수 맥점 신호에 대한 피디에프 전자책도 시그널과 함께 다 전달 드리겠고요. 이거 의외로 쉽고 간단하기 때문에 꼭 매수 맥점 자리들에 대한 이 전자책도 받아가셔서 잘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시그널하고 같이 보신다면 시너지 효과도 좋기 때문에 정말 편하고 쉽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든 분들께 다 제공을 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나 제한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제 채널을 걸고 자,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안 드리면 제 채널 싫어요 엄청 눌리면서 결국 다 채널 죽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확실하게 드린다는 것이고요. 어, 불장에서 꼭 많은 분들이 받아가셔서 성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세팅 받으시는 방법은 유튜브 보는 것만큼 정말 간단하고요. 공일공 오팔일구 칠사오사 번으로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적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한 무조건 드리고요. 자, 몇 달 후에는 제가 영상에서 이런 부분들을 지울 수도 있습니다. 그 전에 꼭 기회 있을 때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정말 제 구독자님들을 꼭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이 드는 것이 아니니까 자, 영상 보실 때 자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